아, 물통 안 가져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유, 그냥 아침부터 급하게 왔다 갔다 했네. 아,
저 그, 그 뭐야, 제 코스 누가 누가 제일 잘 알아요?
아, 코스 제가 알아요.
괜찮아요?
어, 가보지 않았어요?
가봤는데
아, 제가 알려줄게, 가다가.
어 근데 그거 하고 숨 안 차? 나 어.
괜찮아?
어, 나 안 되는데.
어, 예, 가시죠. 아, 십 보 굉장히 높다.
얼마나 많이 보여요?
먼저 갈까요? 가시죠. 뒤 쫓아갈게요. 내가 뒤 세게 해줄게.
You've always shown me where to walk when I stumble and I fall. And the bottom never felt so low until you brought me to the top. And you, you gave it all when you had nothing. Now we're on the edge, so free. And I feel so high, and I feel so high.
어,
I've been waiting, yeah, I've been waiting for this moment all along, where the night is filled with light and sound, takes my feet right off the ground. And you, you gave it all when you had nothing, you had nothing. And now we're on the edge, so free. And I feel so high, and I feel so high.
많이 힘들죠? 오랜만에 와서. 어, <laughs> 초기화 돼서 그래, 초기화 돼서. 몇 번, 한 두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또 금방 회복돼요. 내일 하고 모레 연속으로 하면은.
할 거야 너무 뛰어. 우리 목적지가 어디야?
일단 그 편의점 있는 데까지.
편의점?
예, 네, 언덕에 있는 편의점. 아, 편의점 문 닫았던데 저번에 가니까. 열었는지 모르겠다. 일단 가봅시다.
어디 실내 커피숍 있으면 실내로 가도 되고.
어, 좌회전! 티미티비. 아, 구독해주세요. 우리 열다섯 명. <laughs> 작, 작아서 좀 좋아요. 들고 다니기.
어, 그죠.
예, 예.
Pentax, 네, 파나소닉, 예, 파나소닉 아, 디에스엘알 그리고 조금 핸디캠 같아.
아, 파...
조금 그 휴대폰으로 그런 촬영하고.
마, 이거 자동 모임 장소인가? 되게 많이 오는데. <laughs>
안 들고 안 들고 싶은데.
걔네들 다이어트잖아. 우리 다이어트가 아닌데.
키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 십 호 차이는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여기 근데 하체가 길어서 그런가 봐.
이천십이 년에 제가 그 제임스 후퍼도 만나려고 그 여행으로 왔는데, 그래서 그때는 제주도 여행 가고 그리고 서울 뭐 박물, 박물관 많이 가도 갔던 것 같고, 이천십삼 년에 그 삼 개월 동안 그 경희대 학교에서 그 어학당 다녔고, 아직도 그냥 한국어 조금 부족하고.
아, 서울 박물관. 아, 어. 그래도 일 년 만에 이렇게 늘었으니까 금방 늘겠는데. 아침 먹고 나왔어요?
아침 안 먹었어요.
안 먹었죠?
근데 그냥 자전거 타, 타서 운동 많이 하면 진짜 덜 배고파요.
왜 이렇게 싸지? 고기 먹고 먹는 거.
작년에 샀으니까 요번에 이제 한번 기변을 해야 되지 않아요? 일 년 탔으니까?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돼요.
그래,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유통기한이 있어요.
작년에 원래 그 서울에서 부산 무, 무박으로, 무박으로 간다고 막 하다가 결국 사백
올해 한국은 어떻게, 어떻게 붙여요?
아, 뭐 오토바이.
오토바이로?
어,
우리가 저번에 일 박 이 일 했을 때 오백삼십 킬로미터 했거든요.
근데 그냥 그 국도 공도로 타니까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공도 타니까 사백오십? 사백.
사백 킬로미터 정도?
아,
헬티는 일단 안 하는 걸로 잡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
첼티 가고 싶어서?
그래서 여름에 제가 그 캐나다
<laughs> 제주, 제주도 유월 우리 둘이 표 끊었어요.
준비하고 있는
아, 진짜요?
같이 가시는 거예요?
언제요, 언제?
유월, 유월.
뭘?
예. 아, 저는 안 가가지고 요번에 한번 가보려고. 예. 제주도 한번 달려봐야지.
마지막 내가
근데 그 후에
Birds flying high. Sun in the sky, sun in the sky, you know how I feel. Birds flying.
High. Breeze drifting on by, you know how I feel. Birds flying high. Sun in the sky, sun in the sky, you know how I feel. It's a new dawn, it's a new day. It's a new life for me, yeah. It's a new dawn, it's a new life for me.
학교 갔어? 예? 좀 걸어. You in 네, 좋습니다. 자, 갈게요. 네.